안녕하세요, 코인스코어입니다. 현재 시각은 두 시 십삼 분 정도가 지나가고 있고요. 오늘 세 번째 차트 분석 영상인 월드코인 영상에 대해서, 월드코인에 대해서 차트 분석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천구백팔십이 원 정도에서 거래 중인데, 제가 지난번에도 어, 영상을 올려드렸죠. 월드코인 매수 접근하기보다는 좀 기다리자라고 말씀드렸고요. 이 저항대를 돌파하는 시점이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타점이다. 어, 이게 쉽게 얘기해서 뭐냐면 좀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포인트다, 이렇게 좀 말씀드리는데, 지금 상황에서는 그런 상황이 아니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, 자, 일단 월드코인은 굳이 매수하신다면은 지금 구간에서 매수하시더라도 크게 먹을 수 있는 구간은 대략적으로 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나오지 않을까 싶기 때문에, 저는 개인적으로 좀 이제 상승에 뭔가 돌파 나온 시점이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는 타점이다, 좀 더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타점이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아마도 지금 상황을 좀 놓고 보게 된다면 여기에서 올라가다가요, 맞고 밀리면서 이전의 저점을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할 경우가 생기는데, 이렇게 되면요, 여기서 저점을 깨면서 상승 divergence가 나오게 됩니다. 아, 그러면 여기가 바로 찐 바닥이 어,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점, 그 부분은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기 때문에요. 그 부분들을 인지하고 대응하자는 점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기 때문에요. 아마 여기서 추가적으로 바로 쏘아서 올라갔을 때, 올라탔을 때는 매수해야 되지만, 아마도 여기서 반등 이후에 맞고 밀리면서 이중 바닥을 재테스트할 가능성이 있다는 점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따라서 월드코인은요, 두 가지 시나리오에 대해서 제가 대응 전략을 제시해드렸기 때문에 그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아마 투자 전략을 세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월드코인 보유자분들 힘내시고요. 어차피 중장기적으로는 유망한 코인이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코인 외에도 다른 코인이 올라갈지 떨어질지 궁금하신 분들은요, 해당 영상 아래 댓글에 무료 링크 주소를 남겨드렸습니다. 무료로 들어오셔서 이것저것 또 물려있는 코인들도 물어보셔도 좋으니까요. 편하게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상 코인스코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